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와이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이 십삼 일 이루어진 검찰 고위직 인사에 대한 야권의 김건희방탄 비판에 대해 방탄이 아니라 최소한 상남자의 도리라고 말했습니다. 홍 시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기 여자 하나 보호 못하는 사람이 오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겠냐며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렇게 하지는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. 택시요금이 또 오를지도 모르겠습니다. 택시업계가 요금 인상 용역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법인 개인택시조합에서 용역 발주 중간 보고회를 조만간 개최할 예정입니다. 서문시장 사 지구의 재건축 사업에 잡음이 끊이질 않습니다. 이번엔 투표용지 때문입니다. 십삼 일 대의원회의에서 시공사 선정 투표용지에 재입찰 방법으로 시공사 선정이란 선택지가 추가된 것을 두고 조합원 간의 갈등이 일어났습니다. 일부 대의원들은 이는 엄연한 위법이며 가처분 신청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길거리를 순찰하는 로봇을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에이아이 순찰 로봇을 제작하는 대구기업 도구공간이 한국로봇산업진흥원으로부터 보도 통행 인증을 획득했는데요. 통행 인증을 받은 기업은 해당 기업을 포함한 국내 네 개 업체뿐이며 이 중 에이아이 순찰 전문 로봇은 도구공간의 로봇이 유일합니다. 티웨이 항공이 십육 일 유럽 노선에 첫 취항합니다. 팔월까지 예매율 팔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높은 기대감을 보이고 있는데요. 영국과 독일 등 하반기 유럽 노선에도 잇따라 준비하며 유럽의 하늘길을 넓히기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포항경주국제공항에도 국제선이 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경상북도와 포항시, 경주시, 포항경주공항이 십사 일 도청에서 국제공항 취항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협약에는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의 경주 유치를 지원하고 선정 시에는 포항경주공항 국제선을 운항하여 APEC 각국의 정상과 방문단의 입국을 지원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소식은 영남일보에서 뵙겠습니다.